자, 여러분, 자, 오늘 대박입니다. 자, 이제 꽃송이는 넘겨버리고 심산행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5구대. 와, 자, 여러분, 5구대 두 채 숨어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요거 3구대 있습니다. 3구대 있고요. 자, 여기 자, 각구대, 병들었는데 각구대 두 개 있습니다. 총 3뿌리. 자, 오죠. 자, 요거 3구대. 이거 제가 볼 때 모삼 같습니다. 이거 5구대고요. 자, 이것도 지금 5구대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5구대인데 이파리 하나 떨어졌고요. 떨어졌고, 자, 5구대 두 채. 두 채고, 제가 볼 땐 이거 모삼이고요. 요게 자삼 같아요. 그리고 여기 3엽짜리 하나 있죠. 자, 와, 꽃송이 산행은 이제 끝입니다. 끝. 자, 요거 두 채. 야, 대박이네요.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요거 묵은데예요. 자, 작년에도 이렇게 묵은데가 이렇게 올랐던 얘기죠. 지금 싹대가 하나, 둘, 자, 세 개가 있어요. 그럼 이 안에 잠자는 삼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야, 자, 5구대. 야, 올해 진짜 5구대는 처음 보는데요. 야, 장난 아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거는 빨갛고, 자, 이거는 아직 안 익었고, 중요한 거는 밑에 자손이 있다는 거죠. 엄청 오래 묵었을 것 같습니다. 자, 기대감이 아주 만땅 되고요. 자, 요거 보세요. 자, 요거 3엽짜리 나왔죠. 그럼 이게 씨가 떨어져서, 이런 삼엽들은 씨가 떨어져서 바로 안 나와요. 야생삼은. 여기서 이게 떨어지게 되면은 한 2, 3년 정도 있어야 발화가 되죠. 인공으로 발화시킨 거는 심어봤더니 바로 나오는데, 자, 이런 거는 발화가 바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행이지만 한 2, 3년 정도 걸려요. 그러면 묵은 데 있는 걸 봐서는 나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5구대 두 채. 자, 오늘 대박입니다. 오. 자, 오늘 대박이에요. 대박. 자, 이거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금 뿌리가 나왔는데, 자, 약통 보세요. 야, 색깔 보십시오. 야, 자, 야, 와, 그때 며칠 전에 캔 삼보다, 야, 뿌리야? 아니, 어떻게 이런 삼이. 자, 여러분 보세요. 대박입니다. 자, 여러분, 삼이 하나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 사구 때 여기서 캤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캤잖아요. 여기서. 근데 보니까 여기 사구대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근데 얼마나 깊이 박혔냐면 이 나무 밑인데 지금 보세요. 자, 제가 평생에 한번 볼까 말까 하는 삼을 이제 만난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캐는데, 영상을 안 찍으려 했어요. 지금 안 찍으려 했는데 지금 캐다 캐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이거는 제가 괭이를 연장을 갖고 왔어도 연장이 안 되는 곳이에요. 지금 여기서 여기랑 여기서 캤는데 이거 한 뿌리 살려야겠습니다. 살려야겠는데, 야, 이거 제 볼 때 진짜 명품 중에 명품 삼을 만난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천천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다치지 않게 잘 캐서 여러분들 요거 보여드릴게요. 야, 진짜 삼다운 삼 만났네. 제 평생에도 자, 이런 삼을 만납니다. 야, 아니 이거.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색깔 기가 막히고요. 야, 진짜 명품삼 만났습니다. 자, 이게 저희 아들이 며칠 전에 갑자기 왔어요. 근데 아버지, 저 아버지랑 산에 가서 산삼을 많이 캐는 꿈을 꿨대요. 근데 거기서 그래서 로또를 샀는데 꽝이래요. 아, 지금 보니까 그 꿈이, 야, 이런 건 진짜 보여주려고, 예, 그러셨나봐요. 자, 여러분, 이거 내도 보세요. 지금, 자, 여러분, 야, 이거 참 엄청나게 장구하고요. 지금 여기 보세요. 구덩이가 장난 아닙니다. 야, 이거, 예, 잘 묻어놓고요. 아, 대박. 여러분, 자꾸 제가 대박 대박해서, 예, 죄송한데, 자, 이거 세 뿌리가 있었습니다. 자, 웬만한 산양삼도요, 예, 이런 식으로 나기 힘듭니다. 산양삼을, 예, 판매를 해서 잘 아는데, 자, 이거 오리지널 야생삼 맞고요. 제가 볼 때, 예, 1,000만원의 값어치는 있습니다. 자, 색상 보세요. 야, 나에게도 이런 날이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진짜 욕심 없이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입니다. 와, 자, 감탄만 나옵니다. 감탄만 나와. 자, 영상에서 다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오늘 캔 메인 3입니다. 자, 요거. 자, 여러분, 이게 오늘 메인 3. 자, 모삼 같습니다. 자, 요것도, 네, 아주 나이베기 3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예, 잠을 상당히 많이 잤죠? 지금 이거 실제로 보시면 이게 다 홈이에요. 홈. 다 홈. 자, 내두 길이. 자, 오늘 아주 멋진 산도 만났습니다. 자, 오늘 5구대 2개, 4구대 하나인데, 4구대가 아주 메인이 됐어요. 메인. 그리고 자, 2, 3두, 예, 2, 3두. 다 황도 안 먹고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사이즈 장난 아니죠? 자, 요거 아주 진열, 예, 예쁘게 한번 하고 사진 한번 찍고요. 자, 이거 약통 보세요, 지금.
아, 오늘 기분 너무 좋네요. 예.